아카시아 내음이 코를 자극했다. 창원진동리 유적지는 진동토지구획 정리사업 과정에서 대형 고인돌과 석관묘 수십 기가 집단으로 발견되면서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다. 고인돌은 원형 또는 장방형으로 넓은 범위에 걸쳐 대형 묘역이 연접되어 군집을 이루고 석관묘는 사십일 기가 조성되었으며 이, 오 기씩 네 곳으로 나뉘어 소형 묘역으로 분포하고 있다. 출토 유물은 마제석검, 돌화살촉, 적색 마연호 등 소량이 출토되었다. 모역식 고인돌 칠 군 이십육 기, 석관묘 칠 기, 고인돌 일 기 등을 유구복원하여 국가사적 사백칠십이 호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다. 남방식 고인돌은 유일하게 일기뿐 마을 사람들이 파람이라 부르며 고인돌 중의 하나로 지면에 노출되어 있었다. K호도 길쭉한 돌을 돌려 무덤의 경계를 만들고 그 중앙에 매장 공간을 두었다. 긴 사각의 D군도 무덤 삼 기와 원형의 무덤 일 기가 확인되었으며 일 호는 경계선만 남아있고 내부를 구분하는 또 다른 경계석이 있어 이 기 이상의 무덤이 서로 연결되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건천이란 하천은 비가 많이 내릴 때만 흘러내리고 평소에는 말라 있다 하여 건천이라 부른다고 한다. 여러 곳에 쉼터와 탐방로가 조성되어 방문객들의 귀와 눈을 즐겁게 해 주었다. 가족들과 다시 찾고 싶은 행복한 공간이라 여겨지며 어린 손자녀들에게도 역사 공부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된다. 참나무로 장식된 억대의 울타리도 흔치 않은 진풍경이었다. 이팝의 향을 뒤로 하고 창원진동리 유적지를 가슴에 담으며 가벼운 발걸음을 재촉하며 오늘을 마무리해본다. 날씨도 맑고 화창한 봄날이어라.